안녕하세요. 고감 꼼꼼쌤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의 비밀스러운 에피소드들을 살짝 공개해보려 해요. 교육 현장에서는 선생님들이 겪는 다양한 슬픔과 기쁨이 엮여 있죠. 이런 숨겨진 이야기들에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자, 그럼 학교일지 시작합니다. 12번째 사연입니다. 초등학교 교사로서 다양한 학생과 학부모를 마주하다 보면 가끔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겪은 사연도 그런 경우 중 하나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와 한 학생, 그리고 그 학부모 사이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제 반에는 경계성 지능이 의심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원래 5학년 다른 학급에 배정되어 있었으나 학부모님께서 아이 소변을 못 가리는데 남자 교사라 걱정된다며 배정을 거부해 저희 반으로 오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처음엔 해당 반으로 등교했었는데 관리자의 요청으로 우리 반으로 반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이는 대화를 잘 못하고 교사 앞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으며 자기 자리 청소도 하지 않고 책을 펴는 것도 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3월 2일에 5학년 교실로 찾아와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4학년 때 학급으로 등교해서 해당 학급 선생님이 손을 잡고 5학년 교실로 데려다 줄 정도였으니 상황이 어느 정도였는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이 학생을 어떻게든 잘 가르쳐 보려는 열의로 어머니와 소통도 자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교육적 협조를 요청드렸습니다. 특수반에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5학년 교과 내용을 억지로 가르치려 강요하지 마시고 수준에 맞춰 저학년 공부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챙길 수 있게 훈련을 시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요청은 어머니의 불만을 샀고 저는 그것을 알아채지 못한 채 열심히 소통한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급한 안건으로 1교시 시작 전에 동학년 교사들이 짧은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수업 시작 5분 전에 교실로 돌아가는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해당 아동의 어머니가 교실 문 앞에서 아이들과 대치하고 있었고 제가 나타나자마자 흥분한 상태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유인즉슨 어머니는 아이를 1층 현관에 데려다 주었는데 그 뒤에 용건이 생각나 교실로 찾아왔더니 아이가 없었고 다른 아이들에게 행방을 물어도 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이는 교실로 와서 가방을 내려놓고 도서관으로 가야 하는 규칙을 무시하고 바로 도서관으로 향한 것이었습니다. 저나 다른 아이들이 아이의 행방을 알 수가 없는 것이 당연했죠. 그 어머니는 아이들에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친구 자격도 없다고 화를 내고 자리에 없던 저를 향해 너희 담임은 교사 자격이 없으니 내가 오늘부터 너희의 선생님이다 라고 고함을 지르며 교실을 공포 분위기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교실로 돌아오자 서로 말다툼이 벌어졌고 어머니는 제 팔을 세게 잡아 끌며 교장 선생님에게 선생님을 혼내주라고 할 테니 교장실로 가자며 행패를 부렸습니다. 저도 다른 사람의 몸에 손대면 폭행이다, 놓아라. 교장 선생님 무섭지 않다, 난 떳떳하다 등의 항의를 하며 옥신각신했습니다. 한참을 실랑이하다 다른 학급 선생님들이 와서 말렸고 자기 아이가 돌아오면서 문제는 소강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추후 교무실에 가서 저를 고자질했고 관리자는 저를 불러다 학부모의 마음을 알아주라는 조언을 했습니다. 다행히 그 뒤로 아동학대로 고소당하거나 하는 일은 없었지만 아이를 지도할 기회는 영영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교사로서의 책임감과 학생에 대한 걱정이 때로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학생의 성장과 자율성을 위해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사연이 다른 교사들에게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학생들의 안전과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저는 큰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교육적 열의가 오히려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경험이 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교사는 학생과 학부모 모두와의 관계에서 균형을 잡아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힘을 내어 교단에 서고 있습니다. 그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학생 한 명 한 명의 개별적인 상황을 더 깊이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부모와의 소통에서도 더욱 신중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교사로서의 사명감을 잊지 않고 학생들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다른 교사들에게도 교훈이 되길 바라며 교육 현장에서 마주하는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는 학생들의 안전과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항상 정신건강 바짝바짝 챙기십시오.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응원과 감사를 보냅니다. 12번째 학교일지였습니다. 지금까지 고감 꼼꼼쌤이었습니다. 아디오스.